고등학생이 강원도 공사장에서 누군가를 찾습니다. 이 학생의 이름은 준섭, 그는 아버지를 찾으러 왔는데요.
교복이 크네.
키 더 큰다고 큰 걸로 샀어.
학교는?
경성고.
밥 먹었어?
머리가 상당히 길어 보이는 선글라스의 아버지. 사실 준섭의 부모님은 이혼한 상태입니다.
맛있니?
엄마네 가게가 훨씬 맛있다.
싸. 네가 입맛이 싸서 그래 임마.
어, 이혼한 사이라서 그런지 역시 부부의 사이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준섭은 이 영화의 감독, 아버지는 진짜 준섭의 아버지입니다.
어?
그래서 묘하게 찐 부자간의 모습이 느껴지죠. 이윽고 준섭은 아버지를 찾아온 이유를 말하는데요.
아빠 다음 주에 서울 올 수 있어?
서울은 왜?
나 부회장 돼서 학교에서 부모님 모시고 오래. 근데 그 머리를 좀 정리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야, 이제 살다 살다 이제 애비 머리까지 깎으라래니?
아니 무슨 자연인도 아니고 그냥 좀만 다듬고 가면 좋잖아.
준섭은 집요하게 아버지에게 머리를 정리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둘은 폭발하죠.
많이는 아니고 조금만 짧.
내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으면 네 엄마랑 가!
야, 뭐 손가락 잘라달라 그랬어? 머리는 일리면 또 잘하잖아. 그래가지고 그 머리 하나 못 잘라? 나 같은. 와, 끊어, 끊었어. <laughs>
머리 얼마나 자르면 돼? 아빠가 머리만 자르면 항상 안 좋은 일이 있어. 아빠는 머리만 자르면 징역을 가.
진혁은 왜 가?
몰라, 이 개새끼야.
나름의 이유가 있었군요. 그럼에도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 커트를 하기로 합니다.
아이고.
아빠 미용실 언제 가냐고.
좀 씻고 가자.
아버지를 기다리던 준섭. 없었던 강아지를 발견하자 준섭은 강아지를 따라 나섰더니
아, 누구니?
아들!
누구세요?
아들! 준섭아!
네가 준섭이니?
예.
부르면 왜 대답을 안 해?
누구셔?
언니네 간다며.
어, 좀 이따 가려고. 쟤랑 하나도 안 닮았네.
인사해. 옥슬이 누나야.
자신을 옥슬로 소개한 아버지의 동거녀. 강아지는 동거녀가 데려온 반려견이었고 아버지와 그녀는 벌써 반년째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옥슬이가 동생이야.
나름 충격적이었던 아버지의 근황. 아들은 궁금해서 동거녀에게 묻습니다.
저희 아빠랑은 언제부터 같이 사셨어요?
반년 넘게 살았나?
저희 아빠 어디가 좋은가 해서요.
스타일 좋잖아. 머리도 이쁘고.
어머니는 아버지가 장발인 걸 싫어했지만 현재 동거녀는 아버지가 장발인 걸 선호합니다. 안타깝지만 아버지의 자유분방함으로 언젠가는 떠나갔을 듯 하군요.
아, 됐어. 봐봐. 아, 됐다니까. 아, 참. 에이.
오, 괜찮네. 깔끔하고.
걔 또 깔끔하긴 뭐. 아유.
결국 커트한 아버지, 까칠하지만
어디 갈 거야?
아, 나 형님 들어가 봐야 돼.
아들의 요구는 다 들어줍니다. 게다가 동거녀도 준섭을 그냥 보내지는 않았습니다.
준섭이는?
저는 서울 바로 올라가려고요. 아, 아니, 아니.
다음에 또 와. 맛있는 거 사줄게.
네, 감사합니다.
나 먼저 갈게.
다시 준섭이 서울로 돌아가는 길, 아버지는 아들에게 옷까지 한 벌 선물합니다.
야, 이거 반짝거린다, 야. 아우.
나 안 입어.
에이, 왜 안 입어? 이 정도면 잘 어울리는데.
안 입어!
사 줄게 입어, 임마. 야, 전화 씹지 좀 말고 전화하면 전화 좀 받아. 알았어?
네.
그래. 잘 올라가. 알았지?
네.
간다. 도착하면 전화해.
네. 아. 아. 아.
잘 입을게.
네, 쳐보세요.
그래.
엄마의 소원은 아빠가 죽어버리는 것이라고 했다.
옥슬이 누나가 준 돈으로 드디어 건담을 샀다.
이상 영화 갓건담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자입니다. 이번 작품도 묘하죠? 이게 독립영화의 매력입니다. 작품에서 건담이 소재로 나오기는 하지만 중요한 건 감독이 이러한 시나리오를 만들게 된 의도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인 이준섭은 이 영화의 감독입니다. 게다가 등장한 아버지도 친아버지이죠. 즉 작품 내에서 쓰인 대사들은 감독이 실제로 생각하는 의견일 확률이 높습니다. 감독은 본인의 실화를 통해 관객들과 공감하려 한 것이죠. 스토리가 비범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아주 흔한 것도 아닙니다. 건담은 자주 등장하진 않지만 등장인물 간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서로 사랑했지만 끝내 이혼한 부모님. 당시 준섭은 건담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아버지와 동거 중인 여성에게 받은 용돈으로는 건담을 가질 수 있었죠. 과거 어머니는 아버지의 장발을 원치 않았지만 동거녀는 아버지 스타일이 좋다고 합니다. 아버지에게 호감이 있던 여성들이라는 점은 같지만 그 결과는 정반대. 그리고 그 중점에 서 있는 준섭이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동거녀에게 각각 드는 생각이 흥미롭죠. 준섭이 아버지를 찾아간 이유는 어머니의 오십 번째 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아버지가 싫지만 그런데도 아들이 아버지를 만나러 가는 것을 만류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직접적으로 선물을 주진 못했지만 아들에게 사준 옷을 어머니에게 전달함으로써 복잡 미묘한 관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욕을 하면서도 결국 아들이 해달란 걸 대부분 들어줍니다. 아들은 그런 아버지에게 겉으로는 아니지만 속으로는 항상 신경 쓰는 게 느껴집니다. 이번 독립영화는 심오하거나 사회를 풍자하진 않았지만 담담하게 보면서 어디에서나 있을 법 하면서도 안타까웠기 때문에 공감이 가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종종 독립영화들을 소개, 리뷰할 예정입니다. 왜냐면 제가 좋은 기회가 되어서 많은 영화들을 접할 수 있는 곳을 알게 되었거든요. StabyGO라는 곳이 있습니다. 수많은 작품들을 관람할 수 있는 오티티 플랫폼인데요. 무료 혹은 유료로서 매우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 높은 다양성 영화들을 만나볼 수 있으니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 우리 또 찐 영화인들은 오히려 돈을 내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제작진들이 그만큼 돈을 받고 또 열심히 재밌는 영화들을 창작할 수 있는 힘이 될 테니 말이죠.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작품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